충무탑입니다. 다음은 늘푸른 전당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이월 오일 금요일이고요. 내일 코리안컵이 있어서 오늘 어, 하루 전날이 금요일에 미리 올라가려고 합니다. 올라간 김에 친구들 만나서 좀 자유롭게 돌아다니다가 서울 여행을 또 찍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갑니다. 오랜만에 여행 브이로그 찍는다는 생각에 재밌을 것 같고요. 어제 승강 플레이오프 경기가 있었는데 눈이 많이 와서 경기가 취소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여기는 눈 구경이 힘든데 위에는 정말 많이 추운 것 같습니다. 저도 따뜻하게 준비해서 가니까 가서 한번 재밌게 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제 버스 시간은 열두 시 삼십 분이고요. 오 분 정도 남았고 버스 타고 또 장거리 여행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시간 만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아직 눈이 남아 있어 가지고 자빠지기 좋을 것 같고요. 밑에 있는 사람들은 눈을 볼 일이 거의 없다 보니까 이럴 때 걷는 거를 좀 진짜 조심해서 걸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제 친구 현상이를 좀 기다리고 있을 것 같고요. 시간이 좀 애매하게 좀 남았는데 밥을 먹을지 아니면은 그냥 카페에 있다가 같이 이동해서 먹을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만나서 뭐 먹자. 마실 거 마시고 있을게. 어. 아까 옆에 지나가는데 부산 오뎅 천오백 원 하더라고요. 한 개 천오백 원. 근데 창원에도 저렇게 안 팔거든요. 진짜 비싸면 천 원 정도지. 요즘 물가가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진짜. 이제 친구가 도착을 해서 밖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게 서울에 차를 끌고 다니면은 예상 시간보다 막히는 경우가 많았어 가지고 지금도 한 이십 분 밀린 상황인데 그래도 뭐 이렇게 와주니까 굉장히 고맙고 또 반갑습니다. 도착했나 보네. 아, 일 번 출구. 오케이. 아이고, 귀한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 뭘 귀한 시간을.
나중에 정한이 보고 어디로 오랄까?
차를 대고 움직일 거면은 용산구청으로 가면 되고, 아니면은 저기 카사블랑카라고 유명한 그 있어.
용산구청으로 가서 술을 이태원에서 먹고 가볍게 먹고 가면 되지 않을까?
어. 아 그러면은 아예 그냥 다 거기서 해결하자. 어.
가깝네. 말해줬다 이거. 삼 주 전에 왔을 때 정거장이 하나 남았는데 버스가 이십 분 동안 안 움직인 거야.
뭐라고? 응. 아 여기는 잘못 걸리면 그래.
어. 근데 알고 봤더니 시위하고 있대. 아, 열받아가지고.
어. 여기가 웬만하면 시기가 안 뜨거든? 근데 그때 당시에가 전국적으로 다 터지는 시기였어.
원래 버스 기사들 이렇게 안 내려주잖아.
음.
내가 오죽했으면 기사님 진짜 죄송한데 버스 시간 십 분 남았다고 저기서 여기까지 뛰어와갖고.
아유 고생했어.
와. 단밤포차 이제 이태원 클라쓰 아나?
단막포차? 아니 안 봤어 나는.
이태원 클라쓰라는 그 이제 드라마에서 포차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회사를 만들어가서 뭐 복수를 꿈꾸는 그런 건데.
응. 그 광진 나온 웹툰인가?
아, 맞다 맞다.
나 웹툰 초반은 봤어.
어, 포차에 보면 순두부찌개가 있거든?
어. 아, 좋지, 순두부찌개. 오늘은 내가 어디든 데려다 줄 테니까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어. 내가 그때 한번 혼자 갔는데, 아, 제가 이거 먹고 싶어서 창원에서 여기까지 왔다니까 어?
음.
이러면서 저 성남동에서 산다고, 어, 서울 온 지 십 년 됐다 해가지고 어, 서비스 계속 주대.
음.
아, 그래갖고 세 병 와가지고 이제 취해가지고.
고향 사람들을 본다 그러면 다 그러지 뭐.
서울은 어디 가도 막히는 것 같다 그냥.
아, 좀.
일단 저희는 이태원으로 가고 있고요. 이태원 클라쓰를 좀 감명 깊게 봤던 인생 드라마라서 그 단밤포차 가면 뭔가 주인공의 빙의된 느낌.
음.
그리고 제가 요즘 상황이 좀 혼자서 또 다시 일어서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드라마 속 주인공처럼.
나를 버려야.
지금 시간은 네 시 정도 됐고 또 구경하고 나중에 이제 친구 한 명 더 합류하면은 셋이서 구공주 구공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좀 걸어서 어, 구경하고. 구궁주지 거의. 음. 여기서 최대한 빨리 가는 법은 잠수교로 가는 길. 그 케밥집도 유명한 게 하나 있은데.
피자집 하나 있거든. 피자 한 조각만 시켜도 돼.
아, 요즘은 거기 그런 데 많아.
어, 한두 조각 시켜가지고 내가 그때 혼자서 한두 시간 정도 혼자 뻔할 때 거기서 이제 맥주 시켜가지고.
음.
나는 이제 이태원에 처음 갔을 때 기억이 육 년인가 칠 년인가 오후 네 시인가 갔는데 다들 맥주 먹고 막 이러고 있는 거야.
오. 음. 아, 거기는 일찍 먹어.
그래서 난 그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곳이 내가 있어야 할 곳이구나.
이태원이 자유롭고 이제 미군기지에서 일했던 분들은 네 시면 퇴근이야. 옛날에는.
그래서 저 빨리 오픈한구나.
어, 거의 두세 시면 오픈하시거나 이십사 시간 돌아갔지.
와, 여길 이쁘다잉.
여기가 잠수교. 여름만 되면은 왔다 갔다 하거든.
저 진짜 쇼킹했었는데 처음 봤을 때 와, 구청이 이렇게 크다고?
왜?
그러면서 이제 되게 또 이쁜 거야 디자인이.
음.
그래서 와, 뭐야 했는데 서울을 잘 아는 남자.
뒤로 돌아가야 돼. 이게 이 년 동안 서울 구석구석 다 다니다 보니까.
<laughs> 날 주류?
어, 주류회사.
다, 다 돌아다닐 수밖에 없겠다.
어. 야, 엑스파이브.
카페도 좋고 맥주집도 좋고.
벌써?
<laughs> 이게 이태원 아이가.
그러긴 해. 일단 나는 못 마시니까.
아, 그러니까 일단 뭐 일단 뭐 허기라도 살짝 채울까.
<laughs> 맥주는 못 마시니까. 음, 음, 음. 그 피자집 한번 가보자.
아, 오케이.
이런 게 좋아. 여기가 이런 가볍게 보기가 좋은 사람들이 많아.
삼 년 전에 공인중개사를 하면은 그 서울 지역을 알아야 된다고 계속 답사를 많이 했는데 여기 보니까 영해 건물 하나 있을걸?
음, 음. 맞아.
보세 창고에.
어, 약간 차 붙어놨어.
어, 스이까이.
여기서 오른쪽으로 올라가면서 이태원 들어가기 시작한 거야.
아, 여기 알죠. 잘 알죠.
내가 보기에는 나보, 나, 나보다 이- 나꼼하던 데였어.
아, 진짜.
거기에 리퍼블릭, 브라이언 리퍼블릭.
아, 여기는 좀 좋은 게 쪼매맣게 뭐가 많아서 와, 술집 이런 거보다는 카페 같은데 약간 그런 느낌?
음, 음.
이태원이 그냥 진짜 뭔가 내가 생각했던 그 낭만이 있다 보니까.
관리하던 업체였어.
괜찮아. 여기도 그냥 가볍게 점심으로 오기엔 딱 좋은데. 저런 파키스탄이나 이런 것도 그 먹는 데가 있어. 우리나라에 중동 분들 많잖아.
음.
주말에 여기 생각보다 중동 분들이 많아.
딱 그런 느낌이잖아. 세계 나라 집약소 같은 느낌.
그지 그지. 코로나 이후에는 프랜차이즈들이 많았는데 코로나 이전에는 진짜 여기 대부분 외국. 여기가 생각보다 잘 돼. 수다리.
우리한테 검증된 김치우동과 꼬지와.
어.
음.
환전이 생각보다 싸.
아, 맞다. 여기가 케밥이 유명하잖아.
그거야. 여기도 있고
내가 여기서 그때 먹었었거든. 공인중개사 했을 때 피자는 절로 갔었거든.
이 집도 괜찮아. 이 집도 하나씩 먹기 좋아. 저녁이 되면 색깔이 바뀌죠. 여기가 동네가 많이 줄은 거야.
음.
옛날에 더 많. 원래는 저 케밥 이후로부터는 다 하나씩 있었어. 근데 지금 많이 줄었어. 트랜스젠더 바 <laughs> 이제 여기가 다 있지.
내가 더 상남자는 못 가는 곳이다. 오, 조심.
그 핫치킨 하나랑 스모크 치즈 하나, 그리고 생맥주 하나, 제로콜라 하나 주세요.
작년에 저기 혼자서 사색에 잠겨서 먹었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같이 있으니까 또 색다르네.
음. 먼저 한 잔. 난 그냥 그래서 접어서 먹고 있어.
<laughs> 난 무조건 맵게.
음, 아, 나는 맵기가 안 돼. 난 치즈 크러스트 파다 보니까 치즈 크러스트가 없으면 좀 허전하긴 해.
음.
아, 피자 하나 더 시킬까? <laughs> 너무 맛있다.
맛있나?
음, 내가 심지어 어제 피자를 먹었어.
근데 이 집이 진짜 맛있긴 해요.
음, 진짜 맛있어요. 어, 매워요. 어, 핫치킨 하나 줬는데 너무.
하나도 안 매운데 매운 거 먹으면은 땀 진짜 폭발하듯이 흘린 사람 있단 말이야.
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접니다. <laughs> 나는 불닭을 먹으면 미쳐.
<laughs> 나 어제 불닭 먹었는데 맛있었는데.
그걸 잘 먹는 사람들은 부러워. 나는 그나마 까르보나라에다가 치즈를 뿌려서 전자레인지에 돌려야 돼.
아, 중화. 내가 어제 불닭에 치즈를 올려서 먹었거든. 진짜 맛있더라. 나 어디 가서 치즈 올린 거 진짜 안 좋아하거든. 페페로니 좋아하십니까?
페퍼로니 좋습니다. 저에게 페퍼로니란 혈당 아, 아 이거 이벤트가 아니구나.
다섯 시 십 분이니까 한 바퀴 딱 이렇게 딱 돌면 된다.
어...
대가리 깨진다. 조심해라. 여기 그거잖아.
또 올 거 있을까?
무신사.
사실 어.
여기는 이제 무신사가 있어서 좀 유명한 곳으로 내가 알고 있고, 뒤로 돌면은 이태원의 이제 메인이라고 볼 수 있는 걸 다 볼 수 있다.
어. 그죠. 여러 가지 음식점도 있고.
여기서 바로 그냥 왼쪽으로 꺾으면은 진짜 부잣집, 부잣집 그거야.
아, 여기로도? 아, 맞아 맞아.
어, 진짜 집이 으리으리하다.
올드머니라 그러지, 일명 올드머니. 옛날 이제 진짜 자본이 있으신 분들.
여기는 도둑이 올 수 없는 게 벽이 진짜 높아.
그지. 딱 봐도 뭐 진짜 무슨 기계를 써야 올라갈 수 있을 수준 이 정도.
어.
고급 빌라.
이런 분들은 어떻게 이렇게 부를 이뤘을까?
음.
진짜 아니고 다
같이? 여기가 고급지기도 하고 특히 해외 이런 분들 많아서.
건물이 진짜 고급져. 대사관이네.
어.
조지아 대사관.
조지아.
아까 내가 말했지. 벽 봐봐.
응. 용가가 못 다녀.
근데 아직까지 오픈이 늦, 늦네. 내가 제일 가고 싶은 술집은 I can fly the sky, never gonna say.
아, 끔찍한 거 보기 싫어. 판매 타스.
아, 아, 전 직장을 사랑하세요. 내가 여기 처음 왔을 때 요 집 보고 깜짝 놀랐거든.
아,
소주병인지 모르겠는데 와, 소주 같은데?
하이네켄 병 같은데? 소주네.
소주 라벨 다 뗐네.
어, 소주병이네. 진로 소주병이네.
이거 보고 와, 야, 심지어 안에 얼었다.
어, 여기 오진 올인이고 여섯 번을 쓰면은 그 뒤로는 세척을 못 써. 그러니까 병을 수거해가잖아.
아, 아, 아.
폐기가 돼야 되는데 인테리어로 쓰시는 분들이 있어.
근데 잘 지은 것 같다. 괜히 저거 보면서 술 한잔 먹고 싶고.
응. 특히 남자들이 눈으로서 보는 그 감각이 더 크잖아.
그렇지. 여기가 이제 그 컨셉은 맞는데, 어, 내, 내가 가고 싶은 포차는 저기는 아니야.
아, 여기 있다. 어. 아, 컨셉만 유사품에 속지 마세요.
근데 처음 본 사람은 어?
아, 저긴가.
저기가 그건가 할 수도 있고.
어. 처음 본 사람이 접니다 방금.
<laughs>
그 반응 보셨죠? 이게 계속 나오네요. 완전 이거 부동산 부동산 그건데.
브이로그.
이태원의 유일한 단점은 너무 고지대가 많아.
오늘같이 눈 많이 온 날 좀 무섭네.
음.
어.
여기는 여기는 내가 안 와봤어. 저 밑에 가서. 왜냐면 난 빅 사이즈 옷이 필요하니까.
아. <laughs> 내가 말했던 게 유관순길이라 해가지고 거기 가면은 한눈에 볼 수 있는
아, 아 그런 애 있으면 좋지. 언덕 전망대 그런 개념이면 좋지.
이태원에 오르막길에 있으니까 좋은 점, 안 춥네.
아, 그래.
열난다.
너무 힘들어.
<laughs> 나는 뭐 상관없는데 니는 좀 힘들긴 하겠다. 여기는 이제 이태원 역사공원이고 광경이 너무 좋아서 오는데 구경하고 단밤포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유관순 열사의 역사적 의의를 되새기고 이태원 공동묘지가 바라다 보이는 곳에 추모비를 건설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한눈에 다 보이는.
아, 좋네. 남산 보이고 빌딩이 이쪽으로 보일 텐데 아마.
어. 음. 저희는 이제 역사공원까지 구경하고 그 단밤포차 가서 이제 현상이랑 정한이까지 합류해서 얘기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있잖아. 요 앞에가 슈틸리케가 그 택시 타는 장면 잡힌 거.
아이씨, 드라마 얘기하고 있는데. <laughs> 지금 들어갈 수 있나요? 내가 그때 여기서 혼자 먹다 취했거든.
오시니까 어색해가지고.
다 외국인분들 많이 오시죠?
네.
드라마 세트거든?
아, 그래. 그럼 가자.
순두부찌개, 돼지고기 숙주볶음.
그래 그래 가자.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희 이거
어, 아니 지금 우리 어?
진로랑 카스. 네, 진로랑 카스.
아, 그 너 뒷담 시그니처 메뉴들이라고 하잖아.
그렇지.
그런 건 항상 맛봐야 돼. 아, 감사합니다. 야, 분위기라도 느껴야지.
주인공이 혼자 순두부찌개 딱 보면서 이제 복수를 다짐하게.
아, 거, 그거는 나 웹툰에서 봤어.
여기가 이제 첫 자기가 오픈한 가게.
오.
짠.
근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가 오고 싶었다는 느낌이 아니었어. 이게 안전제일이 없었으면은 쫙 보일 거 아니야.
우리가 티비에서 보던 연예인을 실제로 보면 와 와 이런 거잖아.
음.
감명 깊게 봤던 드라마를 그 장소에 와가지고 감회가 새롭다 해야 되나?
음. 그지? 가면 완전 새롭지. 이게 뭘까요?
숙주볶음
아, 이게 숙주볶음이구나. 맛있겠다. 공기밥 몇 개?
하나만.
하나만.
여기가 이제 메인이 순두부찌개랑 돼지고기 숙주볶음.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누가 밥 안 시켰어요?
네?
밥 조금 먹고 술 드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요거는 그냥 조금만 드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밥 먹고 술 먹어야지 한국 사람은.
예.
아, 역시 한국 사람.
<laughs> 감사합니다. 원래 숙주볶음이라는 게 빨간 게 아니거든?
간장 베이스로.
음. 어떤 거죠, 선생님?
도와드릴게요.
네, 선생님 잘 부탁드립니다. 이 노래가
완전 우리 취향 저격 노래다.
그지?
실례지만 알바생께서 뭐가 계속 웃음을 띠. 아, 뭐가 웃겨?
아니, 아니 괜찮아요.
<laughs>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 얼굴이 웃긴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아니요, 아니요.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게 좋다. 사람들이 많이 먹으러 올만하네. 생각보다 내가 보러 간, 내가 좋아해서 보러 가는 거 아니면은 힘들어.
그렇지. 순두부찌개가 된장찌개 베이스 맛이 나네.
어, 이런 게 좋아. 이 집이 많이 가까이 있었으면은 한 최소한 이 주에 한 번씩은 올 수 있는 맛. 네가 혼자 세, 세 병을 먹고 그럴, 그럴 맛이야.
맞죠?
맥주 하나 시켜줘?
우리가 반대로 영어로 시켜볼까?
그래.
One beer please.
<laughs> 어, 발음이 좋았어?
<laughs> One beer please.
알았어.
맞다.
아따 야마씨 우짜 우짜 일로 왔노 또. 나 내일 창원 간다. 집에 오랜만에 그냥 그냥 가야지 한번 집에. 아 첫 잔만 소맥 하자. 고맙다 야.
아유, 저번에 술 처음 먹는다.
언제고 우리 옛날에 그 경기 천안정 이기고 오월에.
올해?
어. 네가 그 영상 찍어놨다 그거. 그 타노시에서 먹었던 거.
아, 아, 그렇게 얘기하면 알지.
어.
아, 뭐야, 먹었잖아. 나한테 나 처음이라고 그러고.
술을 작게 마셔야 돼. <laughs>
<laughs> 하나, 둘, 셋, 짠.
짠.
구공즈.
이웃집 오카시.
어.
오, 그다음 그 뒤에 한번 오고.
음.
그 뒤. 나 여기 내가 서울 올라와서부터 한 번도 여기 안 와봤어. 맨날 가봐야지 가봐야지 말만 하다가 생각만 하고.
음. 하지마. <laughs> 차 있어.
아니 내가 내
나는 놀랬던 게 둘이는 순수 구공인 줄 알았단 말이야.
음. 음. 아, 나 빠른 구공이야.
나는 빠른 구일, 순수 구공, 빠른 구공, 개족보 구공이라 하잖아 우리.
어. 음. 아, 이미 내가 개족보를 몇 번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오빠라 생각하면 돼.
<laughs>
약간 있을 수 있는 그 모든 경우의 수가 다 있는 그 구공지네.
어. 다 있는 거야.
물론 이제 우리가 사회에서 한 살 차이 상관없긴 한데.
나 공팔학번인데?
아니 형님. <laughs>
<laughs> 네가 그러면 내가 뭐가 되냐 씨. <laughs>
서울에서 엄청 비싸 미더덕.
야 미더덕 굴은 나 할머니 집에서 나 진짜 원 없이 먹고 그냥 굴 질리적으로 먹은다.
미더덕 요만큼이 십만 원이야. 이만 원. 만 오천 원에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여기 창원 출신이에요.
아, 진짜요?
취업 때문에 서울 온 거고, 저는 오늘 여행 온 거고, 얘는 원래 서울인데 어쩌다 저쩌다 우리 친해진 거고.
저 때도 오셨거든요. 일 년이 됐네요.
일, 예, 일대기를 풀더라고요.
아, <laughs> 벌써 일 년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 와서 여기 오픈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래서 첫 손님으로 왔어요.
아, 시간. 진짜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주셔서 감사해요.
이, 예, 이 친구 잘 챙겨주세요. <laughs> 오는데.
왜 잘생겨요?
마산이 결국 해내나 이거 진짜?
음.
마산이가?
야, 우리가 남이가
남이가 아니 남입니다.
남이가 진짜 남이. <laughs> 진짜 남이. <laughs>
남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엄청 미끄럽잖아.
자, 오케이.
자, 자기들 같이 가.
네.
이태원에 와가지고 정말 재밌게 놀다 갑니다. 오늘 뭐 저희 친구들이랑 좋았던 것 같고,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보인다. 어쨌든 안녕.